우리 교회가 아니잖아. 우리 교회가 아니잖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안 돼? 안 돼?
우리 시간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우리 날 구원하신 주 감사, D장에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찬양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모든 것 주심 감사, 지난 추억이 내 감사, 주 내 곁에 계시네. 향기로운 봄철에 감사, 외로운 가을날 감사, 사라진 눈물도 감사, 나의 영혼 평안해 응답하신 기도 감사, 거절하신 것 감사, 헤쳐나온 풍랑 감사, 모든 것 채우시네. 아픔과 기쁨도 감사, 절망 중 위로 감사, 내 다른 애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 길가에 장미꽃 감사, 장미꽃 다시 감사. 따스한 따스한 가정 희망 주신 것 감사. 기쁨과 슬픔도 감사, 하늘 평안을 감사, 내일의 희망을 감사, 영원토록 감사해. 아멘. 우리 힘차게 찬양 드리겠습니다. 내가 어둠 속에서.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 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 다시 한번 내가 어둠 속에서, 내가 어둠 속에서 헤맬 때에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시험 당하여 괴로울 때도 주님은 함께 계-, 기뻐 찬양하네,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내가 은밀한 곳에서 기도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내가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 할 때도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힘이 없고 연약한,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세상 모든 형제와 자매들에게 주님은 함께 계셔. 기뻐 찬양하네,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기뻐 찬양하네, 기뻐 찬양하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우리 모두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주님 나와 주님 나와 함께 계시네. 아멘. 우리 이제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심으로 추수감사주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아멘. 이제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가 사백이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네. 교독문 백육 번 감사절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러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다 같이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모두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오백팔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곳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풀도 귀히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이현아 장로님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택하신 자녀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사랑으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몸 대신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삶을 살아갈 것을 소망하며 다짐을 하고도 육신의 안위를 따라 주님을 알지 못하는 불신자의 일상과 구별되지 못하는 생각과 언행을 하며 살았음을 고백드립니다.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의 터전에서 봄부터 씨를 뿌리고 피 흘려 가꾸고 거두어 드린 열매를 계수하며 때를 따라 필요한 햇볕을 주시고 이슬과 비를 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 그 도우심에 감사 올리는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립니다. 부족한 것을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새은혜 교회는 코로나십구라는 전에 없던 미완성 바이러스가 전파하여 전 세계 인류 사회가 일상을 잊어버린 질병 팬데믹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내리신 뜻을 받들어 새로운 교회를 설립하고 문을 열었습니다. 아직은 심히 미약하나 복음의 샘터를 마련하고 하나님 사랑을 전하는 큰 사명을 내리심을 감사드리며 앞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을 위하여 뿌리는 씨앗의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며 주님께서 기쁨에 올릴 수, 기뻐하실 수 있는 부흥 발전을 시켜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궁색하고 부족하오나 하나님의 사랑을 실행하며 이 땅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을 전하라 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비록 적은 수의 자녀들이 주님 전에 나왔으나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입고 우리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권능 안에 이루어짐을 알고 있사오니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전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온몸 되신 교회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이 날마다 더하는 부흥이 있게 하시옵소서. 기름 부어 세우신 목사님 하늘의 권능으로 입혀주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전하시는 증언의 말씀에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밭에 깨달음으로 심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사 생활 속의 소망을 이루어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필요한 병약한 성도에게는 권능으로 어루만지시어 고쳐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올 때에 마음에 짐을 지고 왔사오나 주님 전을 나갈 때에는 새로운 소망과 희망을 품고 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봉사하는 손길을 기억하시고 이 주일 아침 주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들과 주님을 섬기는 모든 성도들에게 같은 은혜를 주시옵소서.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시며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엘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엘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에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다 같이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이 시간은 우리 이윤정 집사님과 이충환 학생 특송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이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 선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살아가는 눈물 날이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눈물 날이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억울한 일 많으나 주를 위해 참는 것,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이것이 행복이라오. 세상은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 선물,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살아가는 행
행복, 행복이라오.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이것이 이것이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네. 요거는 그냥 화면을 꺼주시면 돼요. 이제 이거 아예 리모컨으로 꺼주시면 돼요. 여러분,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새은혜교회를 이곳 우리 오산 양산동에 세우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주일 감사 예배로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감사의 제목이라고 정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무엇을 감사드리십니까? 어떤 것을 감사드리십니까? 평소에 어떤 감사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계시나요? 갑자기 제가 딱 질문을 던지면 어, 막막한 생각이 들 수도 있죠. <laughs> 늘 감사하는 마음은 있지만 어떤 어떤 것에 대해서 감사한다라고 분명하게 말하기가 갑자기 막막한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감사하기는 해야 될 것 같은데 막상 무엇을 감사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지금 닥쳐있는 내 삶에 닥쳐있는 삶이 너무 팍팍하고 어렵.